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오늘은 10월 4일 화요일입니다. 어제 공휴일 사촌동생 결혼식을 마쳤고 오늘은 여기 화요일날 오는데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데 남쪽 지방이 지금 비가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뿌옇게 지금 내리고 있는데 제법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한 2주간 이상 비가 오지 않아서 땅이 메마른 상태였는데 지금 비가 오니까 사과들이 더 싱싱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원래 지금 초봄부터 가뭄이 좀 심해서 큰 사과가 지금 많이 없다고들 이야기하는데 아직 많이 둘러보지를 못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지금 그래도 제 사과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과가 그래도 평년보다는 더 관리 상태가 좋아서 그런지 현재 많이 굵었습니다. 원래 착과량이 약간 적어서 수량이 줄 걸로 생각했는데 그래도 평년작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요. <laughs> 우산을 쓰고 지금 하고 있는데 비소리가 많이 들리네요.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요거는 이제 챔피언 후지인데요. 챔피언 후지는 약간 색깔이 더 짙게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붉은색이 약간 진하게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원래는 지금 착색이 정상적으로 지금 되고 있어서 아마 지금 반사 필름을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도 일찍 깔았어요. 예. 뭐 일부러 빨리 색을 내기 위해서 깐다기보다는 지금 깔아도 정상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런 나무는 그래도 많이 달렸습니다. 예. 색도 지금 비가 오는 날이 원래 좀 색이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덜 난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화면상으로 볼 때는 뭐 괜찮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벌써 밑에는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보이기 시작했는데 저거는 막대기나 이런 걸로 좀 뚫어 주시면 좋습니다. 예. 비가 많이 와서 <laughs> 예. 오늘 좀 취재는 좀 오래 영상을 찍기는 그렇네요. 예. 현재 상태가 이렇습니다. 예. 지금 잎따기 작업을 빨리빨리 작업하시고, 그리고 반사 필름을 빨리 피복해서, 예, 완전 날씨가 너무 추워지기 전에 수확을 하시는 게 이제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옛날에는 서리를 많이 맞춰서, 예, 그렇게 뿌리 든 사과를 했는데 그것보다도 정상적으로 익혀져서 당도를 높이는 사과가 품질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청송에는 좀 인산가리를 많이 쳐서 사과를 깎아놨을 때 안 속살이 좀 노란빛이 많이, 예, 돌았는데 그보다 품질이 더 좋게 하려면 속살이 뽀얗게 되어야 됩니다. 그리고 갈변이 잘 일어나지 않는 사과가 더 좋고, 그리고 속살이 뽀얗게 되려면 사과 속에 영양분이 충분히 함유되어 있어야 된다고, 예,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건 같은 경우에는 햇볕에 많이 노출되니까, 예, 사과색이 뭐 거의 다낭급입니다. 사과도 거의 뭐 10한 2과 정도, 예, 가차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<laughs> 하루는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날이 맑아지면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